이곳이 이제 지금 라이브를 켜놓고 있는 것이 오늘 그 바람이 좀 잠잠해 가지고 화단에서 그 식물을 키우는 화단에서 이렇게 라이브를 <clears throat> 하게 되었습니다. 밖에 나오면 보통 바람이 이렇게 심해 가지고 잡소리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서 실내에서 주로 이렇게 라이브를 하곤 했는데요. 오늘 또 구름은 끼고 이렇게 햇볕은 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라이브를 켠 곳은 아파트 3층인데 이렇게 방 앞에, 방 두 개 앞에 화단이 돼가 있습니다. 화단이 돼가 있다 보니까 이런 화단을 이용해 가지고 그렇게 화분 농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따 제가 이 카메라를 들고 <clears throat> 창문에도 달아 가지고 이렇게 키우는 모습들을 또 보여드릴 테고요. 여기 3층이라고 했는데 화단이 돼가 있는 것이 건물이 좀 특이하죠. 그래서 그런 구멍이 나 있는 화분하고 또 저면 관수 화분, 그러니까 이제 물을 담아 가지고 식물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저면 관수 화분. 그러면 물을 담아 가지고 식물을 키운다면은 매일 어떤 그 물통에다가, 저면 관수통에다가 물을 담아 놓는 것이 아니고 식물의 그 수분 상태를 보면서 물을 끊었다가 다시 며칠씩 말려 가지고 그 물을 공급을 하고 또 물을 담아 놓고 관리를 하다가 그 물이 늘 담아 놓는 것이 아니고 위에서 또 수분 공급을 하면서 수분의 실태를 잘 보면서 이렇게 식물을 관리를 해야만이 그 성공을 할 수가 <clears throat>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제가 그 식물을 키우는 그 화분을 한번 보여드리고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제가 이게 화분을 판매를 하는 것은 아니고 이런 화분에 심어 가지고 관리를 하면은 식물을 좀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 가지고 관리를 하면은 식물을 좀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 가지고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여러분 보이시죠? 제가 그 화면에서 조금 떨어지겠습니다. 이 크기가 16cm, 위에 그 지름이 16cm고 이 높이가 16cm인데요. 이게 그 저면 관수 화분으로서는 조금 작은 소형에서 중간 쪽에 속하는 그런 화분입니다. 이렇게 분리하지 않고 물을 담아 가지고 저면 관수란 뿌리부터 수분을 공급하는 방법. 우리가 그 물을 대부분 다 식물을 키우려면은 위에서 물을 주는 그런 형태죠. 그래서 이 화분에다가 이제 식물을 키우면은 여기 안쪽에는 흙을 담고요. 흙을 담고 저 밑에는 이렇게 그 구멍이 나가 있습니다. 밑쪽에, 밑에 구멍 두 개는 여기는 심지를 끼울 수 있는 그런 거고요. 심지가 이렇게.